저희 에어쇼츠 리뷰 한번 읽어보면 어떨까 해서 왔습니다.
매운맛이야?
매운맛도 가셔야죠.
일단 낮은 순부터 가면 되죠. 신축성 좋고 통이 좀 크네요. 운동할 때 편할 것 같습니다. 핏이 넉넉하고 클래식한 느낌이 넉넉해서 입으실 분들 추천드립니다. 지금 낮은 순부터 했는데 별점이 별 4개가 제일 낮은 거네요. 다 별 5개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편하고 오명에도 강한 것 같습니다. 오명이 뭐죠?
오염?
아, 오염에도 강한 것 같습니다.
오염? 네. 오타나죠.
맞습니다. 오염에도 강해요. 저희 팬츠가 오염에도 강합니다, 여러분. 가볍게 시원하고 냉감 좋습니다. 처음에는 일주일 내내 입다가 2개 추가 구매해서 재구매 리뷰. 이거는 찐이잖아요, 맞죠?
완전 찐이죠.
재구매까지. 중독 팬츠 사서 입어봤는데 좋아서 에어쇼츠 구련의 품절. 존버하다가 중독 팬츠만큼 좋겠지 싶어서 2벌 질렀습니다. 지금까지 입어본 여름 바지 중에 원탑이고 맹세코 점점점. 와, 아, 감사합니다. 진짜 노력해서 만들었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얘기해주니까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처음 나왔을 때 L이 너무 편하고 좋아서 와이프랑 아들이랑 입으려고 M 주문했는데 저한테도 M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서 오히려 L 사이즈보다 M 사이즈가 저한테 편한 건 딱인 것 같아서, 하지만 와이프랑 아들에게 양보하겠습니다. <laughs> 별점 5점 만점이잖아요, 저희가. 근데 딱 2개만 4점이었고 나머지 다 만점이었어요.
네. 저는 리뷰가 너무 좋아서 저희 리뷰 이벤트 한 줄 알았어요.
와, 대박. 와, 리뷰도 안 했어요.
리뷰 진짜 너무 잘 써주셔서 너무 감사한데 저희 선물 드리면 안 돼요?
선물 주고 싶다 진짜. 그 아내 아들 그분 뭐야, 내가 저 연락해봐야겠다. 잠깐만, 어디 갔어?